이지웅 목사님 계시록이나 예언서 같은 걸 많이 다루는데 그 천년왕국에 대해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잘못되고 그러면은 생명책 이름이 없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러한지 분별코자 합니다. 이지웅 목사님 먼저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지 책들이 있는지 빛으로 찾아 성령께서 보여주시.
책들.
책들로 보여? 자, 책들로 보여주시니까 주 하나님이 맞는지 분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방금 보여주신 일을 성령께서 찾아 보여주시. 하나님 같아, 하나님 같아, 아니면 가장 같아.
하나님.
일단 분별해 볼게. 주 하나님 맞으면 찬란하게 빛나게 하시고 마귀 사탄이 가장한 하나님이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앞에 올지어다.
빛나.
있나? 다시 한 번 더 해볼게. 자, 주 하나님 맞으면 찬란하게 빛나게 하시고 마귀 사탄이 가장한 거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앞에 올지어다.
빛나.
자, 그러면 이지웅 목사님이 모든 어떤 해석하는 그런 부분이 지식적인 해석이 되고 하나님과의 상관없는 어떤 그런 진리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부분이 잘못됐는지 다시 한번 회개하시고 찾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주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수고했어요.